안녕하십니까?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시니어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는 백세인생 사용설명서입니다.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태양을 보시며 올해는 우리 자식들 일이 좀 잘 풀리고 손주들 건강하게 해달라고 빌으셨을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여기까지 전해지는 듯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그 간절한 기도 끝에 정작 본인만을 위한 소망은 몇 번째 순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시니어분을 만나 뵙다 보면 평생을 자식을 위해 헌신하고도 노후의 돈 때문에 자식 눈치를 보거나 경제적 어려움에 부딪혀 눈물 짓는 안타까운 사연을 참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6년이라는 새로운 시대 흐름에 맞춰 우리 시니어들이 어떻게 하면 자식과의 사랑도 지키고 내 품이 있는 노후도 완벽하게 방어할 수 있는지 그 지혜로운 자산관리와 상속의 기술에 대해 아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과거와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환갑만 지나도 장수 잔치를 벌였지만 이제는 100세가 기본인 시대가 되었지요. 60대에 퇴직하더라도 앞으로 살아가야 할 날이 무려 40년이나 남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이 자녀가 결혼할 때 혹은 사업을 시작할 때 가진 돈을 아낌없이 내어주곤 하십니다. 나야 조금 아꼈으면 되지. 내 새끼 앞길 열어주는 게 부모 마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이지요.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이것은 2026년 현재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내 주머니에 돈이 없으면 부모로서의 권위도 자식의 효도도 지켜내기가 무척이나 힘든 것이 지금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며 모은 전 재산과 살고 있던 집까지 처분해서 아들의 사업 자금으로 보태주셨던 분입니다. 아들은 성공하면 모시겠다고 약속했지만 사업은 마음처럼 되지 않았고 결국 그 어르신은 월세방을 전전하며 자식의 눈치를 보는 처지가 되셨습니다.
명절에 자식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괴롭다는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흔히 일어나는 비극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바로 자산의 철저한 자기 방어입니다. 2026년은 세법도 많이 바뀌었고 상속과 증여에 대한 사회적 인식도 크게 변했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물려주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 내가 죽는 순간까지 내 자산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넘겨주면 효도가 따라올 것 같지만 안타깝게도 통계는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오히려 부모가 확실한 자산권을 쥐고 있을 때 자녀들의 관심과 방문 횟수가 더 높다는 씁쓸한 데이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나쁘게만 볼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니까요. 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왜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다 주면 안 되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이유와 2026년의 경제적 환경입니다. 둘째는 내 노후 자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자식에게 서운함을 주지 않는 세련된 거절과 분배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적으로 내 권리를 끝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장치들에 대해 말씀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진정한 자식 사랑은 내가 끝까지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독립하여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든든하게 서 있어야 자식이 힘들 때 따뜻한 밥 한 끼라도 편하게 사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돈은 내가 지킨다는 결심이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님을, 오히려 가족 전체의 행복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길임을 제가 오늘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2026년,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여러분의 노후 품격을 결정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드리고 자식들과는 더 깊은 신뢰와 사랑을 쌓을 수 있는 묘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100세 시대 끝까지 존경받는 부모로 남기 위한 지혜로운 여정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왜 자산의 주도권을 끝까지 쥐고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2026년 현재 가장 현명하다고 평가받는 자산관리 전략은 무엇인지 제가 아주 상세히 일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내 집 한 채는 나중에 아들 녀석 물려줘야지 하고 애지중지 지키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로서 당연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2026년 지금 이 집 한 채에 대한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주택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2026년에 들어서며 주택연금의 가입 조건과 혜택이 예전보다 훨씬 유연해졌습니다. 많은 분이 자식에게 집이라도 하나 남겨줘야 면이 서지라고 말씀하시지만 제가 상담해드린 자녀들의 속마음은 조금 다릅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집을 물려주는 것보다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자립해서 돌아가시는 날까지 평온하게 사시는 것을 훨씬 더 고맙게 생각합니다. 주택연금은 내 집에 계속 살면서도 매달 일정한 생활비를 국가로부터 보장받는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자식에게 매달 용돈을 타쓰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자유를 줍니다. 내 돈으로 내가 먹고 싶은 것 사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는 당당한 부모의 모습, 그것이 바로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는 사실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자녀가 갑작스럽게 큰 돈을 요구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도 큰 고민이실 겁니다. 사업 자금이나 아파트 중도금이 부족하다며 찾아오는 자식을 외면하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지요. 이때 제가 권해드리는 기술은 냉정한 거절이 아니라 지혜로운 한계 설정입니다.
2026년에는 효도 계약서 혹은 부양조건부 증여 계약이 아주 일반적인 법적 장치로 자리 잡았습니다. 만약 피치 못할 사정으로 큰 돈을 내주어야 한다면 반드시 서류로 명시하십시오. 이 돈은 나의 노후 자금의 일부이며 이를 증여하는 대신 매달 일정액의 생활비를 보조하거나 정기적으로 방문한다는 조건을 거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박해 보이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식에게 책임감을 심어주고 부모인 여러분에게는 법적인 안전장치를 마련해주는 가장 세련된 사랑의 방식입니다. 사실 제가 만난 많은 시니어분 중에서 가장 행복해 보이시는 분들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 두신 분들이었습니다. 목돈 1억 원을 통장에 넣어두고 줄어드는 잔고를 보며 불안해하는 것보다 매달 100만 원이라도 꼬박꼬박 들어오는 연금 구조를 가진 분들이 훨씬 더 심리적으로 안정되어 계십니다. 2026년에는 시니어 특화 금융 상품들이 아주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내가 죽는 날까지 매달 얼마가 들어오게 설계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기에 대한 경각심입니다. 2026년이 되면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보이스피싱이나 자산 갈취 수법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교묘해졌습니다. 자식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급전이 필요하다고 하거나 고수익을 보장한다며 투자를 권유하는 말에 절대 현혹되지 마십시오. 제가 강조하지만 우리 나이에는 수익을 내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100배, 1000배 더 중요합니다. 큰 돈이 움직여야 할 때는 반드시 하루 이상 고민하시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나 제3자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돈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평생 흘린 땀방울의 결정체이자 여러분의 남은 여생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부모의 희생이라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오히려 나중에 자식에게 더 큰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안겨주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노후를 스스로 책임질 테니 너희는 너희의 삶을 멋지게 살아라라고 말할 수 있는 부모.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훨씬 더 자립심 강하고 효성 깊은 성인으로 성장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자산 목록을 한번 조용히 정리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손대지 않을 절대 방어선을 정하십시오. 그 방어선만큼은 자식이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세상이 두 쪽이 나도 지켜내셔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품격이고 가족 모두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주택연금의 활용과 법적 안전장치 마련, 그리고 현금 흐름 중심의 자산관리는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세 개의 기둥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경제적인 방패를 단단히 세웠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자식과의 정서적 관계입니다. 돈은 지키면서도 마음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소통의 비결, 그리고 유산보다 더 소중한 정신적 유산을 물려주는 방법에 대해 제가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돈을 지키는 법을 알았다면 이제는 그 돈이 가족 사이의 불화가 아닌 화목의 씨앗이 되게 하는 정서적 상속의 기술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많은 가정을 지켜보며 느낀 점은 자식과의 갈등은 대개 돈의 액수 때문이 아니라 소통의 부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재산을 당연히 자신의 것이라 여기고 부모는 그런 자식의 태도에 서운함을 느끼면서도 차마 입 밖으로 내지 못하다가 결국 큰 싸움으로 번지곤 하지요. 2026년 현재 진정으로 품격 있는 시니어들은 재산을 물려주기에 앞서 가치관을 먼저 공유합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로 보상을 요구하지 마십시오. 그 말은 자식에게 효도하고 싶은 마음보다 무거운 짐을 먼저 지워주는 일이 됩니다. 대신 나는 너희가 스스로 일어서는 모습을 볼 때 가장 자랑스럽다고 말해 주십시오. 그리고 부모인 여러분이 먼저 경제적으로 독립하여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는 것이 가장 큰 교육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매년 명절마다 자녀들을 모아놓고 가족회의를 하십니다.
거창한 것은 아니고 올해 본인이 쓴 생활비와 남은 자산 현황을 투명하게 공개하시지요. 그리고 이 돈은 내가 끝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한 비용이니 너희에게 줄 몫은 없을 수도 있다고 미리 선언하셨습니다. 처음엔 자녀들도 당황했지만 시간이 흐르자 오히려 부모님의 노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더 자주 찾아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2026년의 상속은 단순히 부동산이나 예금을 넘겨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기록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평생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왔는지, 고난이 닥쳤을 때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리고 자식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지혜는 무엇인지를 글로 남기거나 영상으로 찍어 두십시오. 이것은 그 어떤 거액의 유산보다 자녀들의 삶을 지탱해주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돈은 쓰면 없어지지만 부모가 남긴 정신적 유산은 대를 이어 자손들의 뼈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자녀들의 금전적 요구를 지혜롭게 거절하는 구체적인 대화법도 하나 일러드리겠습니다. 자식이 급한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안 돼. 내 노후 자금이야 라고 딱 잘라 말하기는 참 어렵지요. 그럴 때는 내가 얼마나 힘든지 충분히 이해한다. 하지만 엄마 아빠가 지금 이 돈을 내어주면 나중에 우리가 아프거나 힘들 때 결국 너희에게 더 큰 짐이 될 텐데 우리는 그게 더 걱정되는구나 라고 말씀해 보십시오. 즉, 거절의 이유가 나의 욕심이 아니라 너희에 대한 사랑 때문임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식들도 당장은 서운할지 몰라도 부모의 깊은 뜻을 이해하고 스스로 길을 찾으려 노력하게 됩니다. 최근 2026년 사회조사 결과에 따르면 자녀들이 부모에게 가장 바라는 것은 물질적 풍요가 아니라 부모님의 건강과 밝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잃어 병상에 눕게 되면 여러분이 지켜온 자산은 순식간에 병원비로 사라지고 자식들은 간병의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니 내 몸을 돌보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자식에게 수억 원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큰 경제적 도움을 주는 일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식단과 운동을 그토록 강조했던 이유도 결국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가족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돈은 자유입니다. 누군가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내가 사고 싶은 책 한 권 편하게 사고 친구들과 뜨끈한 국밥 한 그릇 나누며 웃을 수 있는 그 소박한 자유 말입니다. 그 자유를 자식에게 통째로 넘겨주고 나서 왜 나를 보러 오지 않느냐고 원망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당당하게 서 있을 때 자식들도 여러분을 한 인간으로서 존경하고 따뜻하게 예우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모든 지혜의 핵심은 결국 균형에 있습니다. 자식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나 자신을 향한 냉철한 책임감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것이지요. 2026년은 시니어가 더 이상 사회의 주변인이 아닌 지혜의 중심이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른으로서의 자존심이자 품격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자산을 지키는 법과 마음을 나누는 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고 오늘 당장 자녀와의 전화 한 통 혹은 배우자와의 대화 속에서 실천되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모든 지혜를 바탕으로 진정으로 존경받는 부모, 그리고 행복한 100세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기 위한 마지막 당부와 위로의 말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가 어쩌면 조금은 냉정하게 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친 여러분께 자식에게 다 주지 말아라고 말씀드리는 저의 마음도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토록 간곡하게 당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노후의 돈 때문에 자식과 얼굴을 붉히거나 평생 일군 자긍심이 무너지는 일을 결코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2026년에 우리 시니어들은 희생만 하는 부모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가꾸고 즐길 줄 아는 멋진 인생의 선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위해서도 그리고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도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긴 이야기들을 실천하기 위한 마지막 지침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목록을 종이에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죽을 때까지 절대로 건드리지 않을 비상금과 생활비의 하한선을 정하십시오. 이 금액은 자식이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내어주지 않는 여러분의 성벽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자녀와 돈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엄마 아빠가 이만큼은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너희에게 손 안 벌리고 당당하게 살 수 있다라고 미리 선언하는 것이 나중에 닥칠 큰 갈등을 막는 가장 지혜로운 예방주사입니다. 셋째, 남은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고민하는 시간의 절반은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건강하고 즐겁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데 쓰십시오. 여러분이 등산복을 갖춰 입고 친구들과 웃으며 산행을 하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며 눈을 반짝이는 모습 자체가 자식들에게는 그 어떤 유산보다 큰 안도감을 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보릿고개를 넘고 격변의 시대를 지나오며 자식들 입에 맛있는 것 하나라도 더 넣어주려 애쓰셨던 그 손마디를 제가 기억합니다. 이제 그 손을 잠시 펴서 그동안 돌보지 못했던 여러분 자신을 따뜻하게 토닥여 주십시오. 그동안 참 잘 살았다. 이제는 너를 위해 써도 괜찮다라고 스스로에게 꼭 말씀해 주십시오. 2026년은 여러분이 주인공인 해입니다. 돈은 그 무대의 주인공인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해줄 훌륭한 소품일 뿐입니다. 그 소품을 남에게 먼저 넘겨주고 무대 뒤로 물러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연극은 100세가 넘어서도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 지혜가 여러분의 통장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식에게 짐이 될까봐 걱정하는 마음 대신 내 삶을 풍요롭게 가꾸는 기쁨으로 매일 아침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막막할 때면 언제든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 주십시오. 제가 늘 이곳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연구하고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주변의 재산 문제로 고민하는 친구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함께 지혜를 나누고 함께 당당한 노후를 준비할 때 우리 시니어 사회는 더욱 건강해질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 제작에 소중히 참고하겠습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지금까지 100세 인생 사용설명서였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봄날의 햇살처럼 따뜻하고 가을의 결실처럼 풍요롭기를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누구보다 당당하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시니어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